그럼 미뇽이 거잖아. 뭐 안 돼? 미뇽이 거야. 미뇽아 먹어. 그치? <laughs> 미뇽아, 어리둥절? 빨리 먹어. 못된 놈 이거. 아유 착해라. 야, 이거 줘. 안 돼, 이거 미뇽이 거야. 못된 놈. 넌 먹었잖아 다. 나 미뇽아, 응. <laughs> 어, 잘한다. 도망갔다. <laughs> 미뇽아 뺏어. 빨리 뺏어. 장남아, 이거 미뇽이 거야. 빨리 줘. 안 주는 거 봐 이거. 빨리 줘. 미뇽아, 미뇽아, 옳지. 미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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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응. 너 안 돼. 어우, 잘했어. 잘했어. 미뇽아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미뇽아 잘했어. 미뇽이 잘했어, 잘했어. 미뇽이 화나. 아이고, 결국 뺏긴다. 결국 뺏겨. 아이고. <laughs> 미뇽아 봐줘. 양보했어. 잘했어. 됐어. 냅둬.